오늘의 이슈입니다. 지난 구월 천안의 한 초등학교에서 발생한 집단 폭행 사건. 남학생 세 명이 여학생 한 명을 폭행하고 이를 열여덟 명이 지켜봐 모두에게 충격을 줬는데요. 이 사건의 학기 결과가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개됐습니다. 자신을 집단 폭행 피해자의 아버지라고 한 A씨는 기대 이상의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다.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억울한 일을 당한 다른 분들께도 도움을 드리고 싶다며 자신의 초등학교 육 학년을 집단 폭행한 가해 학생들의 징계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학폭위 결과 남학생 세 명은 팔 호 처분을, 여학생 두 명은 삼 호 처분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팔 호 처분은 강제 전이며 삼 호 처분은 사회봉사 시간과 보호자 동반 교육 여섯 시간을 의미하는데 학교 폭력 징계 수위 중 가장 높은 것은 구 호인 퇴학이지만 중학교는 의무교육으로 사실상 팔 호 강제 전학이 가장 강한 조치입니다. A는 해당 결과를 가지고 형사 고소를 할 것이고 고소가 끝나면 민사소송을 진행할 것이라며 민사소송이 끝나면 모든 자료를 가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직장에 이 년 주기로 계속 뿌릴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제 목표는 제발 용서해 줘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것이라며 주변 학생들에게 반드시 학폭은 나락간다라고 선도의 역할을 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보복 시도를 한다면 실명 주소 주민번호 공개하고 처벌받게 하겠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진짜 아버지 대단하시다, 피가 거꾸로 솟는 상황이지만 법과 제도가 허용하는 한에서 합법적으로 싸우고 계시네. 대단하십니다. 청소년의 특권 없애야 한다. 범죄자는 범죄자 취급해야 한다. 범죄자에겐 인권은 사치다. 진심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여줘야 합니다. 정의는 살아있다 등의 열띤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학교 폭력, 제발 멈춰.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삼십 초 이상을 시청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만원 사두면 삼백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삼십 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만 이천 퍼센트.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삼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마흔여덟 시간 만에 아홉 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오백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먹거리 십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천칠백칠십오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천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한화로 백사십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대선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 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 대박 수익률 사천오백 퍼센트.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 보내주신 분들 개인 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